수출일 수도 있고 상품에서 수출 매출이 일부 있을 수 있잖아요. 요걸 나눠서 설명할 줄 알아야 돼요. 있다면 100% 공사, 100% 제품이 할 말이 없는데 혹시라도 나눠져 있는 게 있다면 이걸 좀 캐치해서 하시면 굉장히 좀 중요한 포인트와 실제 사례로 여러분들에게 좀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안녕하세요. 비즈니스헬퍼 조팀장입니다. 오늘 진솔한 본부장님 모시고요. 오랜만에 2024년도 신용보증기금 관련해서 저희가 그동안 많이 다뤄봤잖아요.
네네. 네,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번에는 2024년도 상반기를 준비하는 대표님들을 위해서 신용보증기금 관련해서 얘기 나눠보면 좋을 것 같아요.
새롭게. 네네.
그래서 이 신용보증기금 이렇게 준비하면 됩니다. 이렇게 이런 큰 주제로 잡아봤고요. 제일 먼저 이제 신용보증기금 기준에 대해서 좀 설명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일단은 이제 세 가지로 먼저 말씀을 드리면 좋을 것 같아요. 신용보증기금에 어떤 업종에 들어갈 수 있냐, 이 부분을 먼저 설명을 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첫 번째는 이제 받을 수 있는 업종인데요. 이 신용보증기금은 일단은 업종은 거의 대부분 모든 업종이 신청할 수 있습니다. 안 되는 업종, 이제 제한업종이라고 하죠. 제한업종은 이제 술집, 그리고 향락업, 부동산 임대업은 불가능합니다.
네.
그 어떤 방법을 써도 불가능해요. 그리고 이제 선호하는 업종은 제조, IT, 도소매 등의 매출이 잘 나오고 기술력이 있는 업종들은 신용보증기금에서 이제 선호하는 업종이기도 합니다.
네, 네. 네, 좋습니다.
네.
그러면은 이 신용보증기금 좀 다른 기관하고 좀 차이점, 장단점 이런 것들이 뭐가 있을까요?
네네. 일단은 신용보증기금은 대리대출 형식을 띠고 있습니다. 그래서 직접 대출이랑 조금 비교를 해보고 신용보증기금의 양대산맥이라고 하는 기술보증기금이랑 조금 비교하면 좋을 것 같은데요.
네.
일단 장점을 먼저 말씀을 드리면 창업자금도 일단은 가능합니다. 신용보증기금에서 보통은 우리들은 뭐 창업자금을 좀 지원 안 해준다라는 말을 많이 하거든요. 근데 실제로 신용보증기금도 창업자금이 존재합니다.
네.
그래서 기술보증기금처럼 똑같이 창업자금이 존재한다 라고 보여질 것 같고, 기술이 없는 업종도 가능하다.
네.
이 부분이 굉장히 큰 장점입니다. 왜냐면은 국가에서 보증을 해준다라고 좀 생각을 하면, 이건 어릴 때부터 들었지만 국가에서 보증해준 건 뭐 기술력, 자격증, 공부, 학력 이런 게 뒷받침이잖아요.
네.
공무원부터 시작을 해서. 그래서 보통은 기술력이나 어떤 학력, 경력 이런 걸 좀 중요시하게 판단을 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하시는데, 업종을 가리지 않고 재무제표나 이런 부분이 기본 베이스만 된다라고 해도 충분히 노크를 해볼 수 있다 해서 장점을 좀 꼽아봤습니다.
네. 그럼 그에 반해서 단점은 또 뭐가 있을까요?
일단 단점은 이 기술이 없는 업종의 경우에는 매출적인 구조와 이 부채 비율의 구조를 조금 많이 봅니다.
네.
그럼 이 신용보증기금 담당자가 굉장히 중요한데, 마치 이 신용보증기금 담당자들이 매출 50억, 100억짜리들의 업체를 도와주다 보니까 마치 이 담당자들은 내가 50억, 100억 그 대표님들을 휘두르고 있는 것처럼 말을 합니다. 이게 굉장히 마이너스라는 거죠. 본인이 그 사업체를 운영한다고 착각을 하는 거죠. 실제로 그런 담당자들이 있습니다. 이런 류의 담당자들 때문에 매출이 좀 적은 창업기업 대표님들이 뭘 본다? 피해를 본다. 그래서 담당자를 잘 만나야 되는 이런 단점이 좀 존재하고, 두 번째는 매출로만 자르는 담당자들이 있습니다.
네.
대표님들은 갔는데 안 된대요. 매출 적어서 안 된다. 부채 비율 많아서 안 된다. 본인 케이스밖에 모르니까. 그 담당자들은 더 좋은 케이스를 많이 보다 보니까 이런 분들은 주변에 사업자분들이 좀 친해져서 나보다 재무제표도 안 좋고 신용점수 안 좋고 매출 적은데 어떻게 받았냐, 똑같은 도소매고 음식점인데, 이런 걸로 포커스로 좀 맞춰볼 수 있는 포인트가 좀 필요해서 이런 단점들이 좀 존재합니다.
네네. 단점이라 하면은 이제 기술적인 구조와 어떤 부채 비율을 조금 유난히 더 심도 있게 본다, 이렇게 해석하면 되는 거죠.
네네. 그렇죠.
그러면 이 신용보증기금을 성공적으로 좀 받을 수 있는 그런 팁들은 좀 있을까요?
네. 일단 신용보증기금은 저는 처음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창업자금도 있으니까 매출은 중요하지 않은데 매출이 중요한 포인트로 작용을 하는 게 있습니다.
네.
어떤 부분이냐면 첫 번째로는 매출에 따라서 자금이 이용하고 있는 금액이 다르니까 정확하게 말씀을 못하는 거거든요. 내가 이 신용보증기금 가서 대표님이 필요하신 금액이 일단 첫 번째로 명확해야 됩니다. 얼마가 필요하고 사업계획을 어떻게 얘기하냐가 굉장히 중요하다. 5억을 빌리려고 하면 이걸 어디에 쓸지가 굉장히 중요해요. 내 사업을 하려고 하는데 쓰이는 건지, 사옥을 지으려고 하는 건지, 공장을 얻으려고 하는 건지, 공장을 매입을 하려고 하는 건지, 어떤 부분으로 융자를 쓸 거고, 제일 중요한 건 상환 점수인 거죠. 30억 규모에 5억을 필요한다라고 하려면 이 5억을 어떻게 상환할지가 중요하잖아요.
네.
대표님들이 금액을 필요로 요구를 하면 이거를 어떻게 상환할지는 기본적으로 계산을 하고 가셔야 됩니다. 매출 30억인데 내 이익률이 1년 이익률이 3억이다. 그럼 5억이면 가능하지 않나요? 여러분들이 이런 프로세스를 설명을 구체적으로 할 수 있어야 돼요. 여러분들 재무제표를 이해를 하고. 그래서 목적에 맞게 사업계획을 정확하게 얘기해 주셔야 돼요, 대표님. 신용보증기금의 성공 전략은 업종마다 여러분들이 신용점수도 다르고 매출도 다르고 부채비율도 다르지 않습니까? 여러분들의 현 상황을 파악을 해서 담당자한테 지금 설득을 하러 가는 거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내 상황을 캐치를 해서 융자를 오버해서 하는 게 아니라 정말 필요한 금액이 얼마고 이 금액으로 어떻게 달라지는지에 대한 퍼포먼스의 사업계획서를 면밀히 따지면서 자료로 뒷받침해야 넘어갈 수 있습니다.
뭐 추가적으로 좀 더 있나요?
신용보증기금 담당자분들이 가장 많이 하는 말이 최소 우리들이 지원해주는 건 매출 10억이다. 절대 아니거든요.
네.
여러분들 사업을 하시는 대표님들 그 모임에 가면 매출 없이 창업자금 받고, 누구는 진짜 매출 10억인데 2억 쓰고 있고 3억 쓰고 있는데 난 5천만 원밖에 안 준대.
음,
그럼 가서 물어보세요. 어떻게 받는지.
컨설팅 필요 없습니다.
네.
정말로. 그래도 모르겠다라고 하면 저희들에게 연락 주시면 됩니다.
<laughs> 좋습니다.
네.
그래서 어떤 성공 전략 아까 전에 간단하게 말씀해 주신 거 정리해 보면은 이제 필요한 금액을 명확하게 좀 얘기하고 그 목적에 맞게끔 사업 계획서를 잘 준비하고 그 안에는 이제 어떻게 받아서 어떻게 상환할 것인가 이런 프로세스를 구체적으로 좀 짜라는 의견이신 것 같은데요.
네네. 네, 그렇습니다. 네. 네네. 맞습니다.
그러면 이런 컨설팅을 좀 도와드리면서 좀 나왔던 좋은 사례들이 좀 있으면 소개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네네네. 일단은 여기는 거절을 받은 기업입니다. 저를 만나기 전에, 저희들 만나기 전에 일단 거절을 받았습니다. 그러면 어떤 부분으로 거절을 받았냐면 부채 비율로 거절을 받으셨습니다. 아파트에 들어가는 이제 문을 만드는 회사인 거죠. 문. 아파트에 들어가는 문, 철문.
네.
철문을 만드는 이제 회사인데 신용보증기금에 3억을 쓰고 있는 현재 상황이었고요. 3억도 직접 진행을 하시는 상황이었습니다. 근데 이제 거기서 부채 비율이 너무 높다. 그래서 우리들은 안 된다 라고 거절을 받은 상황이었고, 상황을 이제 만나서 미팅을 해보니까 매출 대비해서 확실히 대출이 좀 많은 상황이었습니다. 제조업을 하시다 보니까 공장 담보로 좀 부채가 높은 상황이었고요. 그 외에 다른 문제는 없었습니다. 가장 많은 문제인 신용점수라든지 세금 체납, 이자연체 이런 부분은 없었고요.
네.
그럼 이제 결론은 얼마나 나왔냐가 중요하겠죠. 결론은 부채 비율로 거절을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일단 1억 5천만 원이 90% 보증으로 융자가 나온 겁니다. 그럼 어떻게 했냐? 제가 아까 말씀드린 성공전략 그대로 갖고 왔습니다. 사업계획 제출하고 개발하고 있는 철문과 이 돈이 들어오면 판매처에서 우리들이 이 만들 수 있게 바로 수익이 나는 구조다. 구매 의향서 들고 가고, 그리고 이 돈을 어떻게 쓸 건지에 대해서 먼저 들어간 돈까지 입증을 했습니다.
네.
통장 내역서까지 다 들고 왔어요.
네.
단기별로 좀 준비했습니다. 우리가 부채 비율 때문에 이제 거절을 받았는데 신용보증기금 홈페이지에는 이런 업체들을 좀 지원해준다고 하지 않았냐, 평가도 여러 개라고 하시고 조금 보완된 내용을, 현재 좀 달라진 내용을 좀 설명드리러 왔습니다. 한번 들어갔습니다. 거절받았고요. 두 번째, 우리들이 지금 부채 좀 상환하고 이익이 조금 올라갔습니다.
네.
들어갔는데 또 거절받았어요. 세 번째, 도대체 왜 안 되는 겁니까? 우리들이 어떤 부분이 좀 부족한지 하면 하니까 또, 아, 말씀드렸잖아요.
네.
부채 때문에 안 된다니까요. 거절받았습니다. 네 번째, 우리 한 번만 더 봐달라.
음,
철문 들고 들어갔습니다. 우리가 이걸 만드는데 새로 나온 제품이다. 특별한 기술은 없지만 이 제품을 우리가 지금 판매할 수 있는 이 판매처를 만들어 왔다.
음,
이 문을 보시고 우리 내 열정을 봐서라도 허위가 아니라 이 돈으로 내가 지금 일어날 수 있는 이익률이 2억 원에 3억 5천이다. 3억 5천.
음,
매출로만 한 번만 도와달라. 한숨 쉬고 평가를 해줬습니다.
음,
그래서 1억 5천이 나온 케이스예요. 물론 5천만 원 좀 깎긴 했지만 그래도 그분한테는 가뭄의 단비인 게 숨 돌린 게 아니라 지금 그걸로 이제 캐피탈을 끄셔서 점수도 더 올라가고 부채는 조금 줄었죠.
네. 어,
추가로 1억 5천만 원 제외하고.
네.
그래서 세 번 거절 받고 네 번째 된 케이스입니다. 제가 이걸 말씀드리냐면 거기 정해져 있는 루트대로 믿을 필요가 없다는 걸 말씀드리는 겁니다.
네.
의지가 되게 중요한 거겠네요.
그쵸. 그렇습니다.
네.
이번에 이제 두 번째 케이스, 이제 도소매를 좀 설명드릴 건데요.
네.
요거는 이제 건설업인데 왜 이게 건설업인데 도소매냐면 건설 도소매를 하시는 분인데 건설업인 거예요. 이해되시죠?
네네네네.
그러다 보니까 거기서도 건설 도소매니까 도소매로 뭐 그냥 건설업으로 취급을 하시더라고요. 그 10억 정도 건설하시는 대표님들 만나면 신용보증기금에서 잘 안 해주려고 한다고 합니다. 담당자가 건설업은 요즘 잘 안 해주려고 해요라고 말을 할 정도예요.
네.
왜냐면 요즘에 태영건설 부도 나면서 워크아웃 회생 신청했죠. 그것 때문에 좀 휘청이고 있어서 건설업을 좀 안 해주려고 하는 경우가 있는데 실제로는 신용보증기금에 그럴 권한은 없습니다. 그냥 잘 안 해주려고 하는 겁니다.
네네네.
그거 물고 잡아서 하는 거거든요. 연매출은 11억이고요. 4대 보험 직원 딱 한 명이었습니다. 도소매하는 곳이고 10억이면 통상 1억 원을 지원해준다고 많이 얘기합니다. 그러면 저희가 진행했을 때 첫 번째 얼마가 나왔냐 먼저 말씀드리면 10억 건설 도소매가 2억 원이 나왔습니다. 원래 건설 관련된 건 무조건 10분의 1로 그냥 잘라버려요. 기술 있는 거 아니면 진짜 잘 안 해주는데 어떻게 했냐, 재무제표에 있는 그 공사 수입 있죠.
네.
매출건을 매출 세금계산서 합계표랑 세무사님한테 확인을 해서 우리가 이게 건설이긴 하지만 아시다시피 그냥 다 판매밖에 안 한다. 가서 공사 내가 하는 것도 아니고 그냥 직원이랑 같이 가서 물건 판매하고 오프라인으로 판매하는데 이거 상품 매출로 잡혀야 되는 거 아니냐, 도소매니까. 세무사가 생각을 해보니까 맞는 거죠.
네네네.
그래서 재무제표는 이미 뭐 확정됐기 때문에 수정을 할 수 없었던 상황이었지만은 우리가 이 매출 세금 계산서 합계표랑 가지고 있는 자재를 판매하는 루트를 자료로 가서 그냥 보여줬어요. 사무실 사진 다 찍고 어떤 거 판매하는 다 찍고 그 판매하는 거를 진짜 하나하나 제조 공정 과정이면 저희는 판매 공정 과정을 보여준 거죠.
네.
예를 들면 실제로 판매 과정을 사진 하나 찍어서 보여줬어요.
네네.
세무사에서도 도장 찍은 걸로 이거 인정해줬다. 상품 매출로 나올 거다. 오케이 알겠다 해서 실수 나오니까 건설하시니까 정말 도소매 하시는 거네라고 얘기했습니다. 담당자가 진짜 실제로 그렇게 얘기했어요.
네네.
그래서 1억에서 2억으로 진행이 된 케이스입니다. 그런 걸 좀 많이 말씀드리고 싶어요. 제조나 도소매나 뭐 OEM 제조하시는 분들 보면 재무제표를 봤을 때 서비스, 상품, 기타, 뭐 제품, 공사수입, 용역 매출 이런 분들 중에서 매출이 나눠져 있는 경우가 있어요.
네.
상품이지만 제품이 있는 경우가 할 수 있고 상품인데 수출일 수도 있고 상품에서 수출 매출이 일부 있을 수 있잖아요. 요걸 나눠서 설명할 줄 알아야 돼요. 있다면 100% 공사, 100% 제품이 할 말이 없는데 혹시라도 나눠져 있는 게 있다면 이걸 좀 캐치해서 하시면 굉장히 좀 중요한 포인트와 실제 사례로 여러분들에게 좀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네. 좋습니다. 이렇게 사례를 직접적으로 들으니까, 이게 똑같은 매출이어도 이 구성에 따라서 어필할 수 있는 포인트가 다르다.
그렇습니다.
이거는 좀 색다른 관점일 것 같아요.
네.
이 영상을 또 보시는 대표님들께서는. 그래서 오늘 이렇게 본부장님께서 나눠주신 이 메시지들을 좀 통해서 신용보증기금을 잘 공략해서 문을 두드려 보시고 또 막히는 게 있으면은 저희에게 또 문의 남겨주시면은 저희가 또 빠르게 피드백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네.
혹시 마지막으로 좀 전하고 싶은 메시지 있으실까요?
담당자들이 이제 안 된다는 거절하는 부분이 제일 많을 겁니다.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이 창업을 하시는 분들도 많겠지만 거절받아서 안 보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다고 생각을 합니다. 뭐 이래서 안 된다, 잘해서 안 된다. 안 되는 거 없고요. 정말 과하게 받거나 세금 체납이거나 신용점수가 낮거나 연체 기록 이 세 가지 아니면 웬만하면 못해도 1억 원 나온다고 보시면 돼요. 매출만큼 대출 쓰고 있는 거 아니면 10억 매출인데 10억 대출이다. 그러니까 이런 케이스 아니면 웬만하면 나와요. 웬만하면.
네네네네. 이렇게 영상 마무리하고요.
네.
이제 많이 문을 두드려라. 끝까지 두드리고 잘 증명을 해라.
그렇습니다.
이런 메시지라고 좀 받아들여지고요. 그래서 다음 영상에도 이 자금 관련된 컨텐츠로 새롭게 다시 한번 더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